자, 오늘 배워야 되는 것은 바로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이 되겠어요. 자, 규칙이 좀 있으니까 규칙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따라 주셔야 됩니다. 자, 부호가 있을 때와 부호가 없을 때를 좀 챙겨 주셔야 돼요. 자, 덧셈부터 하겠습니다. 덧셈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가 플러스일 때를 덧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삼의 부호를 보시면 둘 다 플러스 부호죠. 같은 부호면 그 부호 그대로 쓰고 같은 부호면 더해주세요. 이하고 삼을 더하면 오가 되겠죠. 자, 똑같은 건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 야, 덧셈은 여기가 플러스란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러면 이하고 삼의 부호를 보세요. 둘 다 마이너스죠? 그러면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은 부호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같은 부호면 같은 부호를 그대로 써주시고 더해주세요. 이하고 삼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더하기 플러스인 거 확인했죠? 덧셈. 부호가 다를 때요. 자, 부호가 다를 때입니다. 부호가 다를 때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면 이하고 삼 중에 큰 수를 찾으세요. 삼이 더 크죠? 그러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갑니다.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삼에서 이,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이 플러스, 플러스니까 덧셈인 거고 플러스 삼 이렇게 해볼게요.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면 큰 수 찾으세요. 이하고 삼 중에 부호 띄고 얘기하는 거야. 삼이 더 크죠? 그럼 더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따라가고 어떻게 해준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준다. 자, 부호가 같으면 더해주지만 부호가 다르면 빼준다가 기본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두 번째요. 여기가 빼기요. 이게 뺄셈이거든. 그럼 뺄셈, 빼기 뒤에 플러스가 있으면 둘의 위치를 바꿔주세요. 플러스와 마이너스 위치를 바꿔줘서 덧셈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빼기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둘 다 플러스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덧셈으로 만들어줍니다. 즉, 뺄셈은 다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고요. 어떤 수 구하기는 큰 수면 더해주시고 작은 수면 빼준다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나머지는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오 번의 문제들이 좀 있어요. 자, 플러스 덧셈인 거 확인했죠? 덧셈일 때 계산이 가능합니다. 부호가 같으면 같은 부호 쓰고 더해주는 거라 그랬죠? 삼 더하기 사는 칠. 자, 부호가 같으면 같은 부호 써주시고 더해주시면 됩니다. 칠 더하기 이는 구.
자, 부호가 다르면 큰 수 찾으라 그래서 큰 수가 십이죠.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어떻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준다. 이렇게입니다. 부호가 다르면 큰 수 찾아 칠이 더 크죠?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준다. 자, 더하기 맞고요. 부호가 다른데 숫자가 똑같으면 영입니다. 아시겠죠? 자, 뒤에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빼기 한번 해보자. 어차피 빼기도 덧셈으로 풀 거라서. 자, 빼기 한번 해볼게요. 자, 빼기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둘 다 플러스로 바꿔줘라. 기억하는 거야. 덧셈이 확인됐으면 부호를 보세요. 다른 애 다르면 큰 수 칠의 부호를 따라가고 다르면 빼주라 그랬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라. 자, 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꿔줘라. 그 다음에 부호가 같으면 같은 부호를 써주시고 부호가 같으면 더해주라 그랬어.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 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가 있으면 위치를 바꿔서 플러스로 만들어줘라. 기억하는 거죠. 부호가 같으면 같은 부호 써주시고 더해줘라. 십. 괜찮죠? 자, 이번엔 깜짝 놀랄 게 하나 있네. 뭐가 없어? 앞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가 있다면 둘의 위치를 바꾸어줘라. 자, 더하기 만들었고 둘의 부호가 다르니까 큰 수가 오죠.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라. 아까 뭐라 그랬어? 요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다. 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면 둘의 위치를 바꾸어줘라. 그래서 플러스 만들어줘라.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면 큰 수가 십삼인 거 확인하고 큰 수의 부호 따라가지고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줘라. 자, 세 개짜리는 어떻게 하느냐? 두 개씩 해줘라. 자, 플러스인 거 확인했으니까 부호가 다르죠? 부호가 다르면 큰 수 오의 부호를 따라가고 어떻게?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줘라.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가 있다면 둘의 위치를 바꾸어줘라. 플러스인 거 확인하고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니 큰 수의 부호를 써주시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라. 됐습니까? 세 개짜리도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뒤에 플러스 있으면 위치를 바꾸어줘라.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둘 다 플러스 만들어줘라. 됐어요? 그러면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두 개씩 끊어서 하세요. 자, 더하기 확인했고 부호가 다르면 큰 수, 큰 수가 이십삼이죠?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큰 수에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라. 십삼. 그 다음에 뒤에 거 쓸게요. 플러스 플러스 육이다. 플러스인 거 확인하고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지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라. 됐습니까? 연습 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규칙이니까 규칙을 암기하셔야 돼요. 자, 유리수입니다. 분수가 나오면 통분 먼저 하세요. 통분. 자, 플러스 십이분의 사 플러스에 플러스 십이분의 삼. 더하기 확인했고요. 부호가 같으면 그 부호 써주시고 더해줘라. 두 개 더해주시면 칠. 괜찮죠? 자, 더하기 확인했고 부호가 같은 거 확인했으니까 같은 부호 써주시고 더해주면 되겠죠. 둘을 더해주면 얼마요? 구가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똑같아야 하는 방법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자, 사십오 번 볼게요. 이런 건 통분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분수로 바꾸면 십분의 십삼이 되겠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둘 다 플러스로 바꿔줘라. 자, 팔십으로 통분이 가능하네요. 그럼 팔십분의 분모 분자에 팔 곱하면 팔, 삼, 이십사, 백사가 되고요. 플러스 팔십분의 백삼십 되겠죠. 자, 더하기 확인했고 부호가 다른 거 확인했으니까 큰 수의 부호 써주시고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 되겠죠. 분모는 똑같으니까 백삼십에서 백사 빼주면 백삼십에서 백사 빼주면 육, 이십육이 되겠네요. 이게 끝이 아니야. 약분까지 하셔야 돼요. 분모 분자에 이로 나눠주면 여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아, 그렇구나. 자, 통분을 해줘야 되겠구나 라는 거 하나 챙기시면 되고. 자, 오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선생님 원래는 어떻게 써야 되나요? 네. 어, 플러스로 바꾸셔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할 거야. 우리 생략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는 생략이 가능하다. 그 얘기 뭐냐면 플러스 이나 이나 똑같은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우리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플러스 이도요. 마이너스입니다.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이도 마이너스 이예요. 됐어요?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곱하기에서 좀 배울 건데 부호가 다른 것끼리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걸 배워요. 지금 그걸 좀 알고 계세요. 그냥 일단은. 그렇구나. 자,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 플러스 있거나 아무것도 없으면 둘 다 플러스니까 부호가 같은 거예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부호가 같은 겁니다. 얘네들끼리 한번 써볼게요. 자, 둘을 통분해서 쓸게요. 자, 육분의 칠, 그 다음에 플러스 육분의 삼 됐고요. 요네 둘이 또 통분합시다. 마이너스 십이분의 사, 마이너스 십이분의 구가 되겠죠. 자, 부호가 같아요. 얘도 플러스 플러스면은 그냥 플러스 부호 쓰면 되겠죠. 플러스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해서 써주시고 같은 부호면 더해주세요. 자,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같은 부호 써주시고 같은 부호는 더해주면 되겠죠. 자, 통분 가능하겠네요. 자, 십이분의 이십 빼기 십이분의 십삼입니다. 자, 그럼 얘는 플러스인 거죠. 플러스인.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큰 수의 부호로 따라가죠? 그럼 플러스를 써야 되지만 생략할 거라서 안 써요. 마이너스는 꼭 써야 됩니다. 자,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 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원래는 플러스인데 플러스 생략해서 쓰면 되겠죠. 자, 또 해볼게요. 어, 연습을 좀 이 정도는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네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부호가 똑같죠. 여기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고 여기 플러스 있으니까 그러면 플러스는 생략하시고 더해주면 되겠네요. 육. 자, 빼기 오분의 구입니다. 자, 얘는 플러스 있고 얘는 마이너스죠. 없으면 플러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구가 육보다 크니까 큰 수의 부호는 꼭 써주셔야 돼요. 선생님 플러스면요. 아, 플러스는 생략해서 쓰고 마이너스는 꼭 쓰시면 됩니다. 오분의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 되겠죠. 부호가 같으면 더해주고 부호가 다르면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시면 돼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육으로 다 통분해 보겠습니다. 육분의 삼 플러스 육분의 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되겠어요. 자, 그럼 두 개씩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는 부호가 다르네. 그럼 마이너스 부호를 따라가겠죠. 삼이 더 크니까. 그럼 삼에서 이 빼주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가 똑같으니까 똑같은 부호 써주시고 일 더하기 오는 육 돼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괜찮나요? 자, 그러니까 읍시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똑같아요. 자, 이거 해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해주시면 돼? 플러스 삼분의 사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면 둘 다 플러스로 바꿔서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이게 처음 배운 거고 두 번째 배운 거 뭐야? 플러스 생략해서 씁니다. 자, 맨 앞에 플러스는 무조건 생략하시고 중간에 플러스는 쓰셔야 돼요. 계산이니까. 플러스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 한 번만 쓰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돼요. 됐어요. 연산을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있는 대로 하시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하시고 연습해 보시고 헷갈리시면 무조건 선생님한테 질문하셔야 돼요. 여기 있는 것들 질문을 해주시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수 구하기가 되겠어요? 자, 보시면 마이너스 삼보다 그랬으면 마이너스 삼을 쓰시고 플러스 이만큼 큰 수면은 플러스 써주면 되고요. 됐어요? 자, 얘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보다 마이너스 삼이 작은 수면 마이너스 붙여주면 됩니다. 계산해 볼게요. 자, 이건 이렇게 가로쳐주면 되겠죠? 플러스 확인했고요. 부호가 다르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고 삼에서 이 빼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부호인 거 확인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럼 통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분의 이하고 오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분의 십오가 더 크죠? 부호가 다르니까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지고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 이렇게까지 써주면 되겠어요. 됐어요? 식 한번 세워보시고 안 되는 건 언제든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